고글을 착용하자 푸른 하늘과 롤러코스터 레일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상당한 높이까지 올라간 롤러코스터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하강함과 동시에 의자가 움직이고 바람까지 더해집니다. VR 기기를 쓰고 가상현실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최근 문을 연 국내 최초의 VR방입니다. 우주탐사 게임부터 좀비게임, 사격게임까지 대만과 미국의 VR 기기를 활용한 수십여 가지 VR 게임을 체험해볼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의자에 앉아 가상 레이싱과 롤러코스터 체험을 즐기는 체감형 어트랙션 콘텐츠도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제가 수험생이고 VR에 관심이 많아서 이곳에 오게 됐는데 이곳에 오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고 체험해보니까 굉장히 실감이 나고 바로 눈앞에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콘텐츠는 스타워즈 게임. 헤드셋을 통해 360도로 펼쳐지는 가상화면을 바라보며 양손의 컨트롤러로 적을 조준해 레이저 광선을 쏘는 게임입니다. 서 있는 상태로 게임을 즐기기 때문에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VR에 대한 높은 관심 속에 벌써 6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좋은 VR을 좀 대중에게 알리고 싶다라는 취지로 일단 저희 쇼룸을 지금 구성을 했습니다. 저변 확대가 일단 최우선 과제고요. 저희 쇼룸은요. VR에 대한 접근성도 좋아지고 이제 활성화가 된다면 저희는 차후 저희 프랜차이즈화도 저희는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중심으로 공연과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VR 산업. 가상현실 게임의 대중화를 목표로 만들어진 VR 게임방이 VR 산업의 새로운 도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지원입니다.